이사야서 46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네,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서 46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함께 합독합니다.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으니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러졌으므로 그 짐을 구하여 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느니라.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아멘. 네, 이사야 선지자 그 시대로부터 약 100년에서 150년 후에 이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의 포로와 귀환 시대를 배경으로 한 그런 택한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사역과 메시아 왕국의 영광에 대한 그 예언을 주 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6장은 이사야서는 두 부분으로 나눈다라고 했죠. 1장에서 39장까지 그리고 40장부터 66장까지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이 뒷부분을 구약 속의 신약이라고 불리기도 하면서 특별히 40장에서 48장 속에는 택한 백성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또한 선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별히 46장 오늘 본문 읽었는데요. 46장과 48장까지는 우상 숭배자에 대한 심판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는 거고 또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하시다라는 것을 이렇게 그러한 내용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46장에서는 바벨론 우상의 그런 멸망 예언들을 통하여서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아 우상 숭배에는 어리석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유일하시고 참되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과 2절 말씀을 보면은요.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으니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러졌으므로 그 짐을 구하여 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느니라.
네, 여기에서 이제 벨과 느보가 나오죠. 벨과 느보가 나오는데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대요. 예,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벨은 바벨론 이 사람들이 섬기고 있던 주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고의 신을 숭배받던 마르둑을 가리키고 있어요. 마르둑. 그 마르둑은 바람과 폭풍을 주관하는 또 창조의 신으로 그렇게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느보는 나부라고도 불리기도 하면서 마르둑의 아들로 이 숭배했던 그런 신이죠. 우상 신이죠. 예, 그렇게 지혜와 문학의 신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물을 주관했던 그런 자연신으로 불리면서 이들은 그렇게 섬기고 있었어요. 다니엘서 5장 1절에 보면 벨사살 왕, 그죠? 벨사살 왕의 이름도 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벨이라는 이름을 따가지고 신의 이름을 따서 벨사살 이렇게 왕이라고 지은 거예요. 그리고 뭐 느부갓네살 거기도 마찬가지고 또 느부라사단 이런 왕의 이름들도 이 신의 이름을 따서 네, 붙인 거예요. 마치 자기가 신인 양 이렇게 자기 이름에 붙여서 썼다라는 거죠. 오늘날 우리에게, 그죠? 오늘날 우리에게는 이러한 신은 없지만 우리에게는 우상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때 그 시절 바벨론이 섬기고 있었을 때는 벨과 느보라고 했는데 지금의 우리에게는 우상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돈이나 명예나 또한 사랑 이런 게 아닐까 싶어요. 사랑. 네. 우리는 이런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네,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네, 소원합니다. 네, 구부러졌고 엎드러졌다 이렇게 이제 말을 했어요. 벨과 느보뿐만이 아니라 바벨론 이 족속들이 섬기고 있는 모든 우상들이 다 모든 우상들이 바사왕 고레스 군대에 의해서 처참하게 멸망될 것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2절까지도 보면 오히려 너희들이 본인들도 구하지도 못할 뿐더러 오히려 자기들 잡혀갔다 이런 표현들을 하거든요. 예, 처참하게 멸망당할 것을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오히려 우상 숭배, 그러니까 우상들을 숭배하는 그 자들조차도 도울 능력이 없는 사람의 손으로 지었잖아요. 금, 은, 쇠 이 등으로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이 우상들의 무능력함을 이렇게 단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오히려 그들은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오히려 본인들도 무거운 짐이 되어가지고 무능력한 존재라는 것을 이렇게 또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러하다. 그때 당시에 바벨론은 최강대국이었잖아요.
최강대국이 섬기고 있던 벨과 느보 그런 모든 우상 숭배자들이 이러한데 이런 것들은 처참하게 고레스 왕에 의해서 군대에 의해서 멸망될 것이다. 무능력하다. 이런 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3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이렇게 말씀해요. 무능력한 이 바벨론 신이 아닌 하나님은 어떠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떠한 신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구원하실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는 말씀인 거예요. 모두 들어라. 그죠? 배에서 태어남부터 내가 안겼다. 너희들을 안았다. 그리고 너희들을 업었다. 업어서 보호하였다. 이런 말씀이잖아요. 이스라엘 민족들은요, 이 아브라함의 그 조상인 아브라함과의 그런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 관계 속에서 굉장히 친밀함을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민족의 탄생 초기부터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보호를 받은 민족이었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의 보호자가 되어 주셔서 구원하실 약속을 절대적으로 신실하게 지키실 것이고 영원히 그것을 지킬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 바벨론 포로 기간에도 사실은 포로잖아요. 그 포로 기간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을 보호할 것이다. 이렇게 확증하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태어남부터 라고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렇게 확증하는 말씀입니다. 네, 4절 보면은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우상의 그 무능력과는 다르게 하나님께서 영원하게 영원까지 신실하신 능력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년부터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존재성을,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그 약속하신 신실하심을 이렇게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가 된 때에도 마찬가지로 연약한 너희들이 연약한 상태에 있을지라도 나는 너희를 보호할 것이다. 이렇게 확증되는 말씀을 계속 반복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네, 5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하나님께서 그 누구와도 비교할 대상이 되나요? 안 되죠. 하나님께서는 절대 유일의 초월자이시기 때문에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가 없는 거죠.
이 창조주 하나님을 피조물 같은 이 우상들과 똑같이 생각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그런 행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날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다른 신들과 똑같이 유치해두고 또 하는 그 뭐죠? 종교 다원주의 그런 등 그런 사상을 철저히 우리가 배격을 해야 되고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참 신이심을 우리가 선포해야 할 것입니다. 네, 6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주머니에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도금장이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며. 네, 신들은 그 바벨론이 섬기고 있던 그 우상들은 어떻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손으로, 그죠? 주머니에서 금을 내고 은을 내고 도금장에 줘서 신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사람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들을 엎드려서 경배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들은 다 그런 것들을 섬기는 것은 어리석다라는 것을 이렇게 간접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말씀인 거죠. 그러면서 7절 말씀에 뭐예요? 그것을 들어다가 어깨에 매에다가 그의 처소에 자기 집안에 두고 그것이 또 서 있고 거기에서 움직이지 못하고 그에게 부르짖어도 그는 응답하지 못한다. 그리고 고난 가운데 너희들을 구하여 내지 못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우상들이, 너희들이 만든 우상은 이렇게 무능력해. 움직이지도 못해. 또한 너희들에게 응답하지도 못할 것이고 너희를 도와주지도 못할 것이야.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주 자세하게 우상의 무능력함을 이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러면서 8절에 그렇게 말씀해요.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어서 이 일을 마음에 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 일을 기억하라. 1절에서 7절까지 말하는 모든 우상들을, 무능력한 이 우상들을 너희들은 기억해라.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멸망될 것이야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었잖아요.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이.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너희들은 기억해라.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은 그 노예 생활을 애굽 땅에서 430년 동안 했어요. 그리고 앞으로 들어갈 땅도 마찬가지로 가나안 땅도 마찬가지로 우상이 버글버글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빠지기 쉬운 범죄가 바로 우상 숭배였어요. 우상 숭배가 뭐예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가장 큰 죄에 속하고 있거든요. 우상 숭배가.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라. 이렇게 우상들은 무능력하다. 그것들을 섬기는 자들은 이렇게 멸망당하실 것이고 그러기 때문에 나에게 속히 돌아와라. 이렇게 강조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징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상을 섬기고 있는 백성들에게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우상을 심판하시는 그 사건들을 너희들은 기억해라. 어중간한 그런 태도에 있지 말고 남자답게 과감한 결단을 하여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어떠해요? 하나님 아니면 다른 길이에요. 그죠? 두 길에 우리가 적당한 그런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이 철저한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가 결단하시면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그 길을 가야 할 것입니다. 네, 9절 말씀 보면은요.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옛적 일을 기억하래요. 그동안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구원하시고 보호하신 그 사건들을 기억해봐라. 너희들에게 베푸신 은총이 얼마나 많으냐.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많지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의 그런 사건들이 참으로 많아요. 출애굽 사건도 그렇고 암몬, 미디안, 블레셋, 앗수르 사건 등 그걸로서부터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하셨거든요. 이렇게 그러한 역사를 말씀하시면서 역사 가운데 참 하나님은 나 하나뿐이다 이렇게 증거하는 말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생기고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때 이렇게 옛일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혜가 어떤 거였더라 한번 생각하시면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네, 그러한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네, 축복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만이 참 구원자이시고 참 유일하신 신이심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이렇게 두 번씩 반복하여서 말씀하신 것은 나뿐이야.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인 거예요. 그러면서 나에게 속히 돌아와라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하신 것으로, 네, 보입니다. 10절 말씀 보니까요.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시초부터 종말까지 장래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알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장래 일이 뭐예요? 고레스를 통하여서 너희들의 바벨론의 그 멸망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해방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도 그렇고요. 세계 역사 가운데도 그렇고 하나님께서는 장래의 모든 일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사실을 알고 하나님만을 부르짖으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네, 11절 말씀요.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라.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하나님께서요, 반드시 이룰 것이다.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고 내가 말하였기 때문에 반드시 이룰 것이다. 그리고 계획을 하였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시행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것은 여기서 이제 독수리, 날짐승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이거는 바사왕 고레스를 상징하는 그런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말씀인데요. 바로 너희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바사 땅에 있는 고레스를 일으켜서 이 계획을 이룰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만이 이 역사를 주관하시고 유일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거죠. 우리 인간들의 말은 어때요? 예, 처음에는 진실 같아요. 근데 인간들의 말은 계속 변할 수가 있죠. 인간의 말은 불성실하고 연약함 때문에 이루지 못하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때요? 전능하시고 신실하신 참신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말씀하신 그 말과 또 경영을 온전히 약속대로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약한 인간들의 말을 의지하기보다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네, 12절 말씀이요. 네, 마음이 완악하여 공의에서 멀리 떠나 너희여 내게 들으라. 네, 공의에서 멀리 떠난 너희여 내 말을 들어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에 빠진 자들이여 어서 나에게로 속히 돌아와라. 구원의 동참을 바라시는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하심이 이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불의한 자들을 끝까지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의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죄인들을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이에요. 출애굽 때도 마찬가지로 많은 재앙들을 그 애굽 족속들에게 내렸잖아요. 근본적으로 물론 이스라엘 민족들을 해방하는 거지만 애굽 족속도 앗수르 족속도 모든 민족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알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알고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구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이신 거예요. 네, 13절 말씀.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그것이 멀지 아니하나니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긍휼과 구원을 베푸실 것이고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하는 자들에게는 멸망을 베푸실 그 심판의 때가 가깝게 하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말씀하시는 거죠. 1차적으로는 고레스를 통하여서 불의한 우상 숭배의 나라인 바벨론은 멸을 할 것이고, 두 번째로는 그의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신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그 백성들을 그 대적하는 모든 불의한 세력들을 멸하고 당신의 백성을 메시아 왕국으로 인도하시는 최후의 대심판을 의미하는 말씀인 거예요. 그러면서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먼저는 선민 이스라엘의 그 회복이고요. 두 번째로는 영적 이스라엘이 된 성도들을, 우리잖아요. 우리 모든 민족들 죄의 권세에서 해방시켜서 새 예루살렘, 곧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을 이거 예언하신 그런 말씀인 거예요. 네, 이 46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런 존재성과 하나님의 그 능력하심, 그리고 사랑하시는 당신의 백성들을 반드시 구원하실 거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이었어요. 이 46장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것은 세 가지로 이렇게 간략하게 우리가 보면은요. 그때 당시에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바벨론 제국의 우상들은 반드시 멸할 것이다. 그래서 오직 오직 창조자이시고 절대자이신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에 의지할 참신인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영원한 멸망 가운데로 우리는 갈 수밖에 없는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하심으로 무조건적인 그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리는 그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고, 세 번째로는 이 연약한 우리 것 가운데 계속 실패가 반복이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우리를 작정하셔서 구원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당신의 그 열심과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그 하나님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으신다. 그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우상들이 얼마나 많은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상숭배는 하나님을 가장 미워하는 가장 큰 죄라고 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알지 못하는 우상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돌이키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우리의 미래 세대들은 중독이라는 것에 빠져 있어서 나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도 마찬가지로 옛일의 사상들로 물들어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고집스러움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고집스러운 자아들을 온전히 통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미래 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역사 가운데 언제나 끝까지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 다시 한번 이 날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복음의 나라로 다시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반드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통령이 세워지게 하시고 모든 악법들은 멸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그 선만이 이 나라 가운데 아버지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